엥? 에너지 절약 방법을 알려달라고요? 쿨비즈라고 아세요? 쿨비즈? 쿨비즈를 착용하면 저기 에어컨을 틀지 않아도 여름을 시원하게 지낼 수 있어요. 적극 추천합니다.
에너지 절약 방법, 제가 평소에 하는 일들을 알려드릴게요. 보통 식사하러 가실 때 사무실에 전등도 켜놓고 컴퓨터도 켜놓고 가시잖아요. 저는 전등도 끄고 컴퓨터도 끄고 갑니다. 다 같이 실천하면 많은 에너지가 절약되지 않을까요?
아, 에너지 절약 방법이요? 저의 건강과 에너지 절약을 위해 직접 계단을 이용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. 이십삼 층이요! <laughs>
아, 쿨비즈요? 시원하냐고요? 편하고 시원해서 업무 효율도 좋아지고 단점이 없어요.
아, 지금 뭐 하는 거냐고요? 아, 지금 에어컨 온도를 이십육 도로 맞추고 있는데요. 이렇게 쿨비즈를 착용하고 또 선풍기를 적절하게 사용한다면 저 에어컨을 강하게 틀지 않아도 충분하답니다.
에너지를 절약하는 방법이 또 있냐고요? 저는 사무실에서 더울 때 선풍기 대신 부채를 사용해 더위를 식히곤 해요. 운동에너지로 전기에너지를 대체, 이게 생각보다 엄청 시원하거든요.